끙끙이 추워서 안 돼. 지금 에어컨 틀어놔서 끙끙이 감기 걸려요. 데리고 오면. 빰빰빠밤 빠바밤. 감기 걸려서 안 돼. 감기 걸려서 안 돼요. 딴딴 딴딴 따단 따다단 따단 따단. 자, 추천 봐드릴게요. <laughs> 쟤 이제 못 내려온다. 쟤 이제 못 내려온다. 오오. 야, 내려올 줄 아네? 야, 이 새끼야, 또 글로 들어가자. 야, 글로 들어가면 안 돼. 추천 좀 봐드릴게요.
빠밤 빠밤.
새끼만. 도망가니. 딴딴딴. 빰, 빰, 빠밤, 빰. 이 마이크 싼 거라서 좀 안 좋아. 마이크 싼 거라서 안 좋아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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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, 빠밤. 야.
빰, 빠밤, 빠밤. 빰빰빰. 이제 나가. 여기 추워서 안 돼, 임마. 감기 걸려. 나가, 이제. 빠이빠이. 아, 여기 에어컨 틀어놔서 안 돼요. 추워서. 감기 걸려요, 고양이. 자, 추천 좀 부탁드리고요.